15장. 얼마 후 밀 수확기에 삼손은 새끼 염소 한 마리를 끌고 아내를 찾아갔다. 그가 내 아내의 침실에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였으나 그 여자의 아버지는 삼손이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그 여자의 아버지가 말하였다. 나는 분명 자네가 그 아이를 몹시 미워하는 줄로 생각하여 자네의 들러리에게 주었네. 그 아이의 여동생이 그 아이보다 낫지 않은가? 그 아이 대신 여동생을 아내로 삼게나. 그러자 삼손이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블레셋 족속에게 해를 입히더라도 나에게 죄가 없을 것입니다. 삼손은 나가서 여우 300마리를 잡아다가 꼬리와 꼬리를 묶은 다음 회를 가져다 두 꼬리 사이에 하나씩 달았다. 그러고 나서 회에 불을 붙이고는 아직 거두지 않은 블레셋 족속의 곡식밭으로 여우들을 내몰아서 곡식단과 아직 거두지도 않은 곡식, 그리고 포도원과 올리브밭을 태워버렸다. 그러자 블레셋 족속이 누가 이런 짓을 하였소? 라고 물으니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였다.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의 짓입니다. 삼손의 아내를 데려다가 그의 들러리에게 주어서 그랬답니다. 블레셋 족속은 올라가 그 여자와 그 여자의 아버지를 불살랐다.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이렇게 하였으니 너희에게 보복하기 전에는 결코 멈추지 않겠다. 삼손이 그들의 엉덩이와 넓적다리를 쳐서 마구 죽이고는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다. 블레셋 족속이 일어나 유다의 진을 치고는 레히에 널리 퍼졌다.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말하였다. 여러분이 무슨 일로 우리를 치려고 올라왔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우리는 삼손을 결박하려고 올라왔소. 그가 우리에게 한 대로 우리도 그에게 할 작정이요.
그래서 유다 사람 3,000명이 에담 바위 틈으로 내려가 삼손에게 말하였다. 그대는 블레셋 족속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째서 그대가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였습니까? 그러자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들이 나에게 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한 것뿐입니다. 그들이 말하였다. 우리는 그대를 결박하여 블레셋 족속의 손에 넘기려고 내려왔습니다. 그러자 삼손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이 직접 나를 해치지는 않겠다고 나에게 맹세하여 주십시오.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만 그대를 결박하여 저들의 손에 넘길 뿐 결코 죽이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들은 새 밧줄 두 개로 그를 묶은 다음 바위 틈에서 데리고 나왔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자 블레셋 족속이 소리를 지르며 마주 나왔다. 그때 여호와의 영께서 삼손 위에 세차게 내려오시니 그의 팔을 묶고 있던 밧줄이 불에 탄 아마같이 되어 그를 결박한 것들이 손에서 녹아내렸다. 삼손은 갓 죽은 나귀의 턱뼈를 발견하고는 손을 뻗어 그 턱뼈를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쳐 죽였다. 그런 다음 삼손이 말하였다. 나귀의 턱뼈로 두 무더기 위에 무더기를 쌓았으니 나귀의 턱뼈로 1,000명은 쳐 죽인 것이다. 삼손은 이렇게 말하고 나서 손에 있던 턱뼈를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고 하였다. 삼손은 너무 목이 말라 여호와를 부르며 이렇게 말씀드렸다. 주님께서 주님의 종의 손으로 이 큰 승리를 얻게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목이 말라 죽어 할례받지 못한 이들의 손에 떨어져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레히에 있는 움푹 파인 곳을 터뜨리시니 그곳에서 물이 솟아났다. 삼손이 마시고 나자 그의 영이 돌아와 그가 소생되었다. 그리하여 그는 그곳을 엔학고레라고 하였는데 그곳이 오늘날까지도 레히에 있다.
블레셋 족속이 다스리던 때에 삼손이 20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었다. 오늘 큐티. 삼손은 매우 능력 있는 사사였습니다. 그는 혼자서 여우 300마리를 붙잡아 블레셋 사람의 곡식밭을 불태웠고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늘 혼자였고 혼자서 모든 일을 하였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형제들의 도움과 협력이 자신을 보호하고 온전케 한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지나치게 믿어 동역의 필요성을 몰랐던 것입니다. 삼손이 늘 혼자였다는 점이 그의 비극적인 최후의 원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를 잡으러 온 유다 사람 3,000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주신 능력의 사사인 삼손의 귀함을 몰랐습니다. 다만 문제를 일으키며 자신들을 난처하게 하는 사람으로만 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한 사람이 천을 쫓으며 두 사람이 만을 도망케 한다는 동역의 중요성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일을 성취함에 있어서 많은 제한을 받으시는데 그 이유는 동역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왕국이 그토록 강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은 동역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고 수하에게 명령만 하는 사람이 아닌 동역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람만이 동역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